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6절부터 말씀입니다. 16절부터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 가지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자 다섯 번째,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에 나온 7가지 표적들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한번 체크하고 갈까요? 첫 번째 뭐였죠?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거듭나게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변화시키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도 문제 가운데도 새롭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죽어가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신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을 듣고 믿고 돌아갔을 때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던 38년 된 병자를 치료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38년 동안 그곳에 있던 이 병자는 그동안 수없는 실패, 그런 좌절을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불쌍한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물으시고 그 자리에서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38년 동안 내 힘으로 하려고 했지만 안 됐던 것이 예수님께서 임하시면, 함께해 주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 바라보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전의 실패, 또 우리의 연약함, 부족한 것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치료해 주실 그 능력의 주님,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어제 나눴던 오병이어의 기적이었습니다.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나 먹이시고 또 12광주리나 남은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쫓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불쌍하게 여기셨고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그들의 배고픔을 아시고 그들을 먹여 주셨습니다. 하나이가 된 오병이어 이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서 축사하실 때 5,000명이나 먹고 12광주리나 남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드린 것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 손에 들려질 때 하나님 놀라운 기적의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작은 것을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어제 오병이어 말씀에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로 5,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여주셨습니다. 당시 시대가 어떤 시대였냐? 이스라엘은 로마 지대에 핍박을 받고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배고프고 가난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정말 작은 것으로 많은 사람이 배부르게 먹게 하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야말로 놀라운 기적이었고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앞으로 이분하고만 같이 있으면 배고플 일은 없겠다. 그들에게는 엄청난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자신들의 임금으로 세우려고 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단지 몇몇 사람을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또 이 땅에서 왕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배고픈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시고 또 먹여주셨지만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표는 십자가를 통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육체적인 빵뿐만 아니라 영적인 빵으로 자기 자신을 주시고 영생의 축복을 주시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피해 홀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6장 15절 말씀 함께 볼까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말씀에는 기록이 안 되어 있지만요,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혼자 산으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빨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 넘어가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말씀으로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4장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이런 배경으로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바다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밤은 이미 깊이 어두워졌고 열심히 바다를 건너고 있는데 그곳에 큰 바람과 파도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16절부터 말씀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아멘. 예수님은 아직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아직 산에서 홀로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끼리 배를 타고 이 밤바다를 건너고 있는데 풍랑을 만난 거였습니다. 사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제자들이 이미 풍랑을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예수님께서 그 배에 함께 하셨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랑이 심하게 치자 주무시는 예수님 깨워서 살려주세요 하니까 예수님께서 살려주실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8장 말씀인데요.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아멘. 예전에는 배 안에 예수님이 계셨어요. 보이는 예수님 계시니까 깨우면 됐고, 이런 예수님 일어나셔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예수님이 안 계셨습니다. 제자들끼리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다시 큰 바람과 파도를 만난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제자들은 중에 어부가 있었죠. 자기들의 방법으로 나름대로 힘을 다해서 노를 저어서 오늘 말씀 보면 10리 정도 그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아마 많이 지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근데 재밌게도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그 모습을 보고서 제자들은 오히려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보시면 한밤중에 깜깜한데 바다 위에서 알 수 없는 형체가 다가오면 사실 누구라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말씀을 통해 보겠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아멘. 폭풍을 치는 밤에 열심히 노를 저어가면서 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찾아오셨다는 것을 깨달은 제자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을 배로 모셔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 가운데 함께 하시자 그 배는 곧 가려던 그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말씀 볼까요? 21절 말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예수님 배에 타시자 놀랍게도 그동안 문제였던 바람과 파도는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가야 할 그곳에 속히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우리 삶에 모셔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우리가 바라던 것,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 기도의 제목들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이게 바로 다섯 번째 예수님의 표적이었습니다. 물 위를 걸어오신 사건입니다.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을까요? 없죠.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욥기 말씀을 보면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중에 하나로 표현이 됩니다. 욥기서 9장 8절 말씀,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하나님께서 하늘을 펴시고 바닷물을 밟고 걸어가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사건입니다. 사실 많은 이단들이 교리를 보면 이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 성령 이걸 가지고 예수님의 신성을 왜곡합니다. 특별한 분이셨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예수님이 아닌 다른 자신들의 교주나 어떠한 것을 집어 넣어서 사람들을 속이고 미혹합니다. 이게 전통적인 이단의 사이비의 교리의 하나인데요. 이거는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물 위를 걸으시는 이 표적을 통하여서 비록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신적인 존재이심을 우리에게 확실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고난 속에 두려워하고 지쳐가던 제자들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오늘 사건을 기록한 다른 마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말씀 함께 볼게요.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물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아멘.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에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기도하고 계셨지만 동시에 제자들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한밤중에 풍랑을 만나 힘겹게 노젓는 제자들을 지켜보시며 그들을 돕기 위해 그들을 위해 바다 위를 건너서 제자들을 향해 오셨습니다. 제자들을 사랑하고 또 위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 애쓰고 수고하는 모습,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모습까지도 주님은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시고 여러분들에게 함께해 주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 배 안으로, 우리의 삶 안으로, 내 안으로 모셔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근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미 주님께서 승리하셨고 이루셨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맡겨드리며 우리에게 행하실 그 능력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힘주시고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능력 안에서 순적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마지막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찬양 한 곡 같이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찬양했는데 예수 우리 왕이여, 우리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모셔드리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예수 우리 왕이여 찬양하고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 왕이신 예수여, 왕이신 예수여 오셔 좌정하사 좌정하 다스리소서, 다스리소. 한 번만 더 찬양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보좌로 주여 임하 찬양을 받아주소서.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의 가운데 오시옵소서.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우리 왕 되심을 인정하며 기도하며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아시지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도 오셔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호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